최근 챗GPT의 월 사용자가 1억 명을 돌파하면서 인공지능 분야 글로벌 경쟁이 더욱 달아오르고 있습니다. 오픈 AI에서 개발한 고성능 AI 언어 모델인 챗GPT는 현재 베타 버전은 오픈 AI에서 무료 서비스로 배포하고 있습니다. 조만간 더 빠르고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는 서비스는 유료로 공개한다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. 언어의 장벽에 부딪힐까 두려워 챗GPT 사용을 꺼려하는 사람들도 한국어 번역을 클릭한 후 회원가입을 하면 질문부터 답변까지 모두 한국어로 제공됩니다. 회원가입은 구글 계정이나 마이크로소프트 아이디로 가입할 수 있습니다. 개인 계정이 생성되면 챗GPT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화면 중간에는 질문 예시, 사용법이 간단하게 등록되어 있습니다. 답변이 불가능한 사항도 기재되어 있습니다. 사이트 왼쪽 상단에는 채팅창의 목록, 새로운 채팅창을 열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. 여기에 챗GPT와 대화했던 내용들이 저장됩니다. 이를 활용해 개인 AI 채팅을 할 수 있습니다.